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구미에서 활동한 시기가 2003년 4년인데 그때 저를 도우고 격려해 주신 반가운 얼굴들이 여기 대부분 오셨습니다. 제가 그동안 내려오지 못한 것은 한번 내려오면은 자꾸 뭐를 하지 않느냐 또 뭐 이래서 그게 우리 당의 집권이었으면은 뭐 그런 대로 갔는데 우리 당이 집권을 못해서 10여 년간 저는 칙배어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 장세용 구미시장 후보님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에는 제가 안 올 수 없었습니다. 장세용 후보님은 물론이고 김창숙 부인이신 도의원님은 오래전부터 우리 경북 도내에서 민주화 민주당 운동을 같이 했습니다. 지난 대선, 저지난 대선에도 경북 도내 곳곳에 다니면서 우리 문재인 후보의 당선을 호소를 했는데 이번에는 문재인 후보가 당선됐어요. 이 나라 역사를 바꾸고 있습니다. 만약 지난 대선에 자유한국당의 후보가 됐으면은 8월 이전에 우리나라는 어떤 전화의 위기에 봉착한다고 모든 국민이 알았고 그렇게 생각했고 정치계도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일대 전기가 일어났습니다. 북한의 김정은은 북한의 체제 유지보다는 먹고 사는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되겠다. 생존이 우선이다. 해서 핵을 포기하고 미국과 우리가 대화를 하고 있어요. 구미 어떻습니까? 우리 장세용 후보께서 아주 좋은 구호를 내걸고 출마하셨습니다. 구미 경제 반드시 살리겠다. 지금 이대로 두면 구미는 몇 년 내에 가면은 피폐하고 대고일로에 놓여서 구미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모를 겁니다. 기존 공단도 수그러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야심차게 조성해 놓은 5공단은 더 불판입니다. 5공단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제가 장관으로 있을 때 내와 같이 장관을 했던 곽결호 환경부 장관이 마침 수자원공사 내 산하기관장으로 와 있었습니다. 구미에서 5공단을 원했기 때문에 사실 저게 될까 말까 의심을 했지만은 그래도 우리 고향 일이기 때문에 곽결호 사장한테 조성하도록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해놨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됐으면은 지금 저렇게 있겠습니까? 우리는 과거 보수 정권 이명박, 박근혜의 그늘에 가려서 그 사람들이 되면은 구미 살려줄 걸로 생각했습니다. 그래 그 사람들이 경북과 구미를 위해서 한 일이 뭐가 있습니까? 이번에 장세용 후보 그리고 여기에 나오신 도의원, 시의원 그리고 오중기 경북도지사 다 당선시켜서 경북 발전시키고 퇴보해가는 구미를 살려야 됩니다. 장세용 후보 구미경제 살린다고 했는데 몇 가지 얘기를 들어보니 살릴 보관이 있어요. 5공간 앞으로 무슨 일을 희생을 치르더라도 저거 회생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도 뒤에서 도우겠습니다. 제가 장관 때 KTX를 구미로 돌려가도록 억지로 로비를 해서 해놨더니 몇 년 후에 그게 없어져 버렸어요. 저것도 장세용 시장과 시장 후보와 함께 앞으로 당선되면은 구미에 KTX가 진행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건설교통장관 출신입니다. 공단과 도로, 철도 이런 것들은 아직도 제가 인심을 얻었기 때문에 국토교통부에서는 저희 말발이 못 깁니다. 우리 구미 자유한국당 후보가 되든 안 되든 발전을 시켜야 되겠지만은 장세용 후보가 되어야 힘이 날 거 아닙니까? 그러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근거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선거법에 위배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쨌든 제가 들어가더라도 할 말은 하겠습니다. 우리 그 옛날 동기분들이 일치단결하고 아까 우리 장세용 시장 후보께서 말씀하셨지만은 그 시장 경쟁 상대했던 김철호, 최동희 후보, 박종진 후보지. 예. 이 세 분도 적극 참여해서 이번에는 아마 좋은 소식이 있을 거로 봅니다. 우리의 발상은 김정은 같이 돌려야 됩니다. 구미 시민들은. 그것을 위해서 장세용 후보뿐만 아니고 여기에 출마하신 도의원, 시의원 모두 겸손한 자세로 우리가 정권을 잡아서 교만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시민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공약을 제시하고 또 감동을 줄 수 있는 처신을 해서 몇 번이라도 찾아가서 꼭 그 지지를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세용 를 비롯해서 검토를 빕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경북 의성 출신 김현권 국회의원님으로부터 격려사가 있겠습니다.